집을 보러 온다 그래서 어, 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와 지금 딱 여기 도착한지 1분 됐는데 엄청 큰 비가 오네요 안그랬으면 오늘 비 엄청 맞을 뻔 했네 또 시작부터 와 시작부터 비 맞으면 하루종일 좀 약간 찜찜한 그런 기분 아시죠 바람하고 장난이 아닙니다 오늘 어쨌든 어, 임대권이 좀잘 돼가지고 무사히 뭐 이번 달 안에는 임대가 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어우 요즘 뭐 이렇게 막 빗소리에 개소리에 소음이 장난이 아니네 여기에는 음료수 자판기가 있네요. 오래간만에 봅니다. 가격은 싸다. 다 만동이네. 다 만동이야. 물도 오천동이고. 야, 이러면 뭐 엄청 싼 건데? 제가 예전에 이 동네 살 때, 참 저런데, 별언데... <laughs> 위치 좋은 어, 그런 곳이었는데 식당하기에 아침마다 정말 여기 식당하면 사람들이 막 바글바글하거든요. 그런데 전부 문을 다 닫고 아 임대가 나왔네요. 세상이 진짜 알 수가 없다. 아무도 <laughs> 오늘 좀 몰아서 지금 손님을 주문을 어, 임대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한팀 지금 오시는 점심 한팀 저녁 오늘 또 6시 한팀 그렇게 세 팀을 지금 받고 있는데 아침에 오신 분들은 어, 식구가 좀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일단 연락드리겠다고 했고 지금 오시는 분들은 어, 부모님 두 분, 그리고 아이들 두 명, 이렇게 해서 또 들어오시는 분이고, 저녁에 오시는 분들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베트남 부동산은 저희가 이제 부동산에 집을 내놓잖아요. 그러면 집주인이 부동산 비를 내는 겁니다. 그 부동산 비는 월세 한 달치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1년 계약당 2년을 해도 뭐한 달치 주는 주, 주는데 그러니까 보통 복비는 집주인이 준다 금액은 한 달치 그리고 임대를 하시는 분은 복비를 주지 않습니다 그렇게 지금 베트남은 형성이 되어있습니다 never thought it would be so hard I grew up without a scar Just living my life with no big worries. And I've always known what I want. Just didn't know what came along. Finding myself a much less happy. Back in the days, I used to dream about one day. A life so amazing. Not everyone judging me. 지금 이제 한두팀 끝났고 어, 나머지 저녁에 이제 여섯 시에 또한 팀이 오기 때문에 그 팀을 받기 전에 오늘 오래간만에 어, 해피 어, 집에 잠깐 들려서. 우리 조카한테 준 선물, 자동차 선물 해주고, 다시 이쪽으로 넘어와서, 어, 6시 저녁 팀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해피어버님 댁에 가려고 전화를 드리니, 이라, 외출을 하셨단다. 조카 주려고 선물도 가지고 나왔는데, 아무래도 집으로 돌아가야 신호대기에 걸려 잠시 서있는데 껌승냄새가 후각을 자극하고 침샘을 강타하며 순식간에 지갑을 열어버린다. 한전해야지 In the evening, I haven't left my room. But the truth is, if I'm honest, I feel stuck here in the middle. Am I one of those crazy people? Should I stay here? Or should I let go? I'm yeah. medium little bit gonna live like this no more. Most of my life's been waging war. Till I found peace, I could have swore. What she did shook me to the core. And I ain't gonna live like that no more. Like this, no more trouble comes when the barmaid pours. Another four man, who should have found the When oh, I get gone, you hear me roar. The can't No more hurting as bad as the years before living in a lie. I can't. Boy, I had to cut ties to settle the score. I ain't gonna live like this no more. i've been drinking till my body's so ain't touched my bed to sleep on but well, i'ma get on my feet get on my chores get some things from the hidden store this old ship's coming back to shore cause i ain't gonna live like this no more 오늘 6시에 오시는 팀이 이제 한 5분이면 도착한다고 합니다 오늘 또 저녁에 마지막 어, 보여드리고 오늘 낮에 오신 분하고 오늘 지금 저녁에 오시는 분 중에서 어, 한 분이랑 잘 이야기해서 인백권은 마무리를 좀 빨리 하는 것이 어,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아서 일단 그런데 생각보다 또 집을 보러 다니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네요 연락이 몇건 왔었는데 이상하게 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몇분 있어서 그분들하고는 인연이 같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잘 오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Sure. Uh, sure. I did a lot of bad things, and never did I give in just because the thought of being vulnerable made me feel less than I am. I have never. Home till you entered my. And I want you to know was letting you in from that moment I knew that you were all I missed Baby it took just one kiss Cause here in your arms I can finally let go. 죽었어. 있어. 코로나로. 그래서 이거 엘리베이터 오늘 안 되는구나. 이거 하나 응. 하나 안 되네. 응. 그러면 여기 지금 정리하고 있나봐약 안내해줘. 응? 어? 약. 약 약하느라고. 응. 와 그런데 왜 검사를 안 하지? 아마 내일 내일 오래 있겠지. 아니 너가 아니 너가... 옛날에는 그러면. 확진자 나오면 바로 아니 바로 검사했잖아 그 다음날 근데 요즘은 검사를 안 한다 그치? 아마 있어? 모르겠네. 근데 그거는 확이있 없어 우리는 아직 안지 아니 그거 말고 그룹에서 여기 확진자 있다고 했잖아 그러면 우리 보통 확진자 그룹에서 나오면. 늦어도 2일 3일에는 검사를 했잖아. 근데 저번에도 확진자 많이 나왔는데 검사를 안 했잖아. 요즘 호치민 호치민이 한 천명 나와 확진자가 그러면 검사를 이렇게 안 하니까 확진자 수가 많이 안 나오는 거야. 아까 백신 도번맞지기 때문에 가 아니지 검사 자체를 안하니 백신 도번 도벳 맞 때문에 이제 코로나 안나왔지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렇게 안 검사해? 아니 그런데 근데 여기가 확진자가 나왔으면 다른 사람이 걸렸나 검사를 보통 하잖아 근데 아예 안 하니까 뭐 하여튼 알겠어 아니 나 내일 연락할까? 어, 어, 왜 여기 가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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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검사 안 해? 지금 한 분이 검사 너무 하고 싶은데 은행이 있 pero ya te